십이삼 비상계엄이 내란입니까?
그 부분은 내란 혐의로 기소가 돼서 지금 재판이 예정돼 있는 상황이라 제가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형법상 내란죄 구성 요건이 뭡니까? 내란죄 구성 요건.
그 국헌 문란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키면 내란.
그러면 상식적으로 대통령의 국헌을 문란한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까? 상식적으로 판단해 보십시오.
그 부분은 상식선에서 접근한다기보다도 드러난 사실관계를 통해서 법원에서 최종 판단할 사안으로 생각합니다.
비상계엄의 발동 요건 뭡니까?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죠.
그러면 그 발동 요건에 대한 고유 권한 누구 거입니까?
일차적인 판단 권한은 대통령이 있습니다만 그 판단이 옳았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별도의 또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대 야당이 그동안에 예를 들어서 탄핵 폭주 스물아홉 차례 했죠. 또 입법 폭주 서른여덟 차례 거부권 행사했죠. 특검 폭주 스물세 차례 했죠. 또 예산안 폭주, 이런 게 결국 윤석열 정부의 기능을 마비시켜서 결국 십이삼 비상계엄의 도화선이 됐다. 이런 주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소장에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국정 상황의 인식에 대한 점으로 어, 첫 번째 뭐 이제 그 중요 쟁점 법안에 대한 어, 입법, 이른바 폭주라고 하는 사항, 그 다음에 이제 탄핵, 그 다음에 예산 삭감, 그 외에 이제 그 부정선거 의혹 한 네 가지 정도에 대한 대통령이 문제의식을 가졌다라고 공소장에 기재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있습니까?
그 부분은 앞으로도 계속 다투어질 문제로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기소가 가능하지 않은 직권남용을 토대로 한 기본 범죄를 통해서 예, 내란 범죄에 대해서 경찰이 가지고 있다는 점은 아무도 이론의 여지는 없죠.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은 어디 있습니까? 경찰이 가지고 있죠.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네. 없습니다. 직권남용으로 기소한다 있을 수 없죠. 헌법 팔십사 조 뭡니까? 대통령은 예를 들어서 내란 외환의 죄를 범하지 않은 경우를 빼고서는 제직적 형사소추 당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직권남용으로 아무리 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한다고 해도 공수처는 공수처법 삼십일 조 가지고 하는데 공수처법 삼십일 조는 대통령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대통령에 해당되는 조항 공수처법 이십육 조. 만약에 내란죄로 기소는 안 했는데 수사라도 하겠다 하면은 검찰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그 부분은 법원에서 최종 판단이 이루어질 사항입니다.
서부지법의 이모 부장판사 이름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이 지난번에 일 차 체포영장에 대해서 영장 발부한 거 아시죠?
네.
그 사람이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적용을 예로 하라. 이런 규정 아시죠?
네, 네, 네.
그 규정이 뭡니까?
어, 군사상 이제 비밀을 요하는 경우에는 수색을 할 때 책임자의 승낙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백십 조의 규정입니다.
군사상 공무상 기밀 장소를 수색할 때는 책임자의 승낙을 얻어라.
네.
그런데 그 적용을 예외로 하라. 그런 초법적인 영장을 판사가 발부할 수 있습니까?
그 해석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는데 일종의 해석을 할 때 수사 단계에서 피의자 수색을 위한 피의자 체포를 위한 수색에 있어서는 준용이 안 된다고 해석하는 견해도 일부는 있습니다. 그 견해에 의하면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은 확인적 내용에 불과하다라고 해석하는 견해도 일부는 있어서 그 부분에 양쪽 견해가 다 있다는 점을 이 자리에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법률에 대한 개폐권 어디에 있습니까?
국회에 있죠. 네.
판사는 법률에 대한 개폐권이 없습니다. 검찰이, 예를 들어서 검찰이 공수처 위법 수사를 받아다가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기간 연장을 한번 신청했죠. 불허됐죠. 불허된 경우에 다시 신청하는 경우 봤습니까? 처음 봤죠, 요번에.
그 흔히 있는, 흔히 있는 일은 아니죠.
그렇죠? 처음 보셨죠? 다, 다 처음 봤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불허했습니다. 그러면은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석, 석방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부분은 이제 구속 연장을 불허했다는 것과 구속을 유지하는 것이 적절한지는 별개 문제이기 때문에 수사팀에서 그 별개 문제로 판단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검찰이라는 게 공소를 제기하는 소추기관이자 인권 피해를 방지하는 인권보호기관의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검사라는 제도를 만들었습니까? 천칠백팔십구 년 불란서 혁명 이후에 만든 겁니다. 그러면은 적어도 기본적으로 기간 연장을 두 번이나 불허했으면 당연히 구속 취소를 해야죠. 그런데 공수처 위법 수사에 같이 타서 결국은 검찰도 공, 동조를 해버린 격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유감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피, 어, 윤석열 피고인 측에서 구속 취소 신청을 해서 이, 이번에 이십 일 날 기일이 잡혀 있으니까 법원에서 일단 또 잠정적인 판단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차관님께서는 헌법재판소가 탄핵 심판 공정하다고 보십니까?
어, 그 부분은 제가 이 자리에서 어, 그 정부위원으로서 말씀드리는 한계는 있습니다.
저는 대단히 불공정하다고 봅니다. 죄송스럽습니다만 불공정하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국회 탄핵 소추단이 내란죄를 삭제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탄핵 소추안을 국회로 보내서 재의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은 최종적으로 헌법재판소에서 결정할 문제입니다.
아니, 헌법재판소를 믿지 못하니까 말씀드리죠. 헌법재판소법 삼십이 조 한번 보세요. 삼십이 조. 재판 중이나 수사 중인 자료 송부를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송부 요구했습니다. 이것도 헌재법 삼십 조 위반입니다. 헌재법 사십 조 보십시오. 탄핵심판 형사소송법의 규정을 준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길 지정할 때도 변호인하고 협의를 해, 변호인하고 협의해서 길 지정했습니까?
그 부분은 변호인의 의견을 참고해서 헌법재판소에서 그 판단한 것으로.
그러면 이천이십 년 형사소송법 개정돼서 검찰 진술서를 부동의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조서에 대한 증거 능력은 당사자, 피고인 측이 동의하지 않으면 증거 능력이 없게 되는 쪽으로 형사소송에서 바뀌었습니다.
그게 원칙 아닙니까? 그런데 헌재에서는 검찰 진술 능력을 인정하겠다는 식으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헌법재판소법 오십일 조. 동일한 사건을 가지고 형사재판과 탄핵심판이 동시에 진행될 때 탄핵심판을 정지할 수 있다. 그러나 정지하지는 않고 계속해서 과속 페달을 밟고 졸속 심리로 치닫고 있죠. 이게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탄핵이라든지 뭐 정당 해산이라든지 이런 류의 사건에서 형사소송 절차가 일부 준용되는 측면은 있는데 이게 어느 범위까지 준용되는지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독자적인 판단을
그래서 대통령에 대한 최소한의 방어권도 보장하지 않고 있고, 그래서 항간에서 헌법재판소를 우리법 재판소, 반헌법재판소로 부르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바로 세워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기, 네, 저 본회의가 열려서 지금 본회의가 열려서 지금 대정부 질의하고 있는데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듣는 게 예의입니다. 그래서 어, 발언하는 도중에 그것에 대해서 평가하고 소리 지르고 하는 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대통령 탄핵 심판이라는 헌정사의 최대 변곡점이 있습니다. 거대 야당은 십이 삼 비상계엄에 대해서 무조건 내란을 단정짓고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단정하고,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을 내란 공범으로 몰아붙였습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에 어느 나라 대통령이 국헌을 문란할 목적으로, 그리고 나라를 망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킬 수 있겠습니까? 저도, 저도, 저도 물론 십이 삼 비상계엄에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헌법학자들하고 토론해 본 결과 헌법 칠십칠 조의 비상계엄에 대한 발동 요건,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 대한 해석 권한 오로지 대통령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국가 비상사태에 대해서 저나 대통령이 느끼는 체감, 위기지수가 너무나도 다를 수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헌법학의 최고 태도인 허영 교수님께서 세계 헌정사를 보면 대통령의 과잉 국가 긴급권 행사에 대해서 내란죄로 처벌한 사례가 한 번도 없다라고 했고, 중앙대학교 이인호 교수는 비상계엄은 고도의 통치 행위로서 위헌적인 요소가 있더라도 처벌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수사를 강행하고, 그리고 서부지법의 영장 발부로 화답을 하고, 또 검찰은 이게 득세해서 결국은 이게 기승해서 결국은 구속 영장의 기한을 두 번 연장 불을 받은데도 구속 기소를 했습니다. 헌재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혀 믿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불공정 정치편향서의 대명사가 돼버렸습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오직 왼쪽 눈으로만 보는 사람들은 지난 주말 광화문 광장 그리고 동대구역 광장에 모인 사람들을 극우라고 폄훼합니다. 그 사람들 극우가 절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거대 야당, 무자비한 무도한 거대 야당의 입법 폭주에 대항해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애국 시민들이고 평범한 보통 사람들, 그 사람들의 충정을 폄훼하지 마십시오. 대통령의 탄핵 심판은 개인 윤석열을 심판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 윤석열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사사로운 감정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가로막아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의 탄핵 심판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그런데 대한민국의 법치와 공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와 공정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탄핵 심판의 공정함을 끝까지 요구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으로서 거대 야당에 맞서서 대한민국의 입법 독재를 막아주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